사업의 운이 또 따로 줘서 주위에 협조자들이 있어서 도모를 해서 그것도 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거를 다 떠나나서 내 사주팔자에 들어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또 부수적으로는 거기에 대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셨어요?
예, 대부분의 사람들이 사업을 하면 <laughs> 망한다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왜 사업을 해야 하는 것이고, 그리고 내가 하는 사업은 왜 꼭 망할까?
첫째로는 사주팔자의 사업에 운이 들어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하고요. 둘째로는 내가 그만한 사업을 할 수 있는 경험치, 스펙을 쌓은 다음에 하느냐, 그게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근데 너나 나나 아무 일이나 뛰어들고 사업을 벌려놓고 꼼꼼하게 또 체크해서 사업을 벌린 사람들도 많아요.
네,
사업의 운이 또 따로 줘서 주위에 협조자들이 있어서 도모를 해서 그것도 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거를 다 떠나나서 내 사주팔자에 들어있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요.
어,
또 부수적으로는 거기에 대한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예, 철저한 계획을 세워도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되는 사람들은 그만한 철저한 계획과 노력도 했지만 또 팔자에 들어있는 천운이라는 게 플러스가 돼서 더 사업이 활성화를 띠는 거고요.
네.
또 철저한 계획과 노력을 했는데도 안 되시는 분들은 팔자에 내 기둥이 하나가 없기 때문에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어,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실 때는 정말 진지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사업을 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그 내가 사업운이 있는지 없는지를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혹시 이러한 것들이 좀 있을까요?
<clears throat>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사실은 없어요. 이런 무속인 분들하고 상담을 하시는 게 원활한 캐치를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본인들은 여러 가지 그 분류가 있어요. 사람 생각하는 분류가. 본인들은 그냥 무조건 된다, 무조건 안 된다, 그 두 가지 길을 놓고 뛰어들고 안 뛰어들고 하는 성향들이 많아요. 안 되는 집은 그만한 이유가 있어요. 그분의 사주팔자의 기둥과 또 그분의 기운이라는 게, 사람한테는 에너지 기운이라는 게 굉장히 필요하거든요.
음,
이게 팔자에서 나오는 거예요.
네네.
근데 사주는 좋지만 팔자 안에 안 좋은 기운, 그게 또 있으면은 이게 합쳐져야 되는데 분산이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본인들이 스스로 캐치하기는 저는 힘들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원래 사업을 하셨는데 굉장히 잘 돼요.
네.
근데 어느 순간 잘 되던 게 확, 예.
아, 그거는요. 제가 또 하나의 또 예를 들자면 업장을 많이 쌓았다. 그건 뭐냐면 죄를 많이 지었다. 하늘은 보고 계시거든요.
내가 잘 나간다고 잘 된다고 승승장구한다고 많은 사람들의 피눈물을 빼고요. 저는 그거 너무 속상해요. 아프게 하고 밟아버리고 그렇잖아요. 내가 쓰려면 밟아야 된다. 그런 개념들이 너무 요즘 사회에서는 너무 강한데 두루두루 협력해서 가는 그런 조화로운 사업을 했을 때 내가 장사가 잘 되든 사업이 잘 되지, 이 사람 A라는 사람을 아프게 하고 가슴 저리게 하고 잘 된다는 거는 지금은 잘 될 수 있으나 그 밑에 대해서 자꾸 그게 업이 쌓여서 폭삭 망한다거나 아닌 길로 간다거나 그렇습니다. 일단은 중요한 거는 내 양심의 가책을 느낄 만큼의 죄는 짓지 말자. 사람을 아프게 하면서까지 돈 벌 생각은 하지 말자. 예.
운리도 안 좋은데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선생님께서 한마디만 좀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네. 급한 마음이 있으시더라도 그 해의 운때와 그 해운년 운때와 그분의 사주와 조금 두들겨 보시고 침착하게 두들겨 보시고 올해를 시작하던 내년을 시작하던 어차피 하시려고 했으면 그 시기를 맞춰서 하자는 거죠. 그게 운입니다.
네,
그리고 그 사업을 하시기 전에 기초적인 것부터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완벽하게 배우신 다음에 하시는 거를 추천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힘든 시기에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아주 좋은 이 사업적인 운에 대해서 선생님께서 풀어주셨고요.
네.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더 신나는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